디어마이프렌즈 3화 시작합니다. 죽기 위해 길로 뛰어든 희자는 자살에 실패하고 한강 다리로 향한다. 그러나 경찰이 이 모습을 보게 되고 결국 경찰서로 향하게 되는데 그곳에서 자식들의 연락처를 끝내 말하지 않고 버티고 있는 희자. 결국 경찰의 추궁에 정아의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희자의 소식을 듣게 된 정아는 석균의 만류로 경찰서로 가지 못하고 난희에게 전화를 걸어 이 사실을 알려주는데 난희와 완 그리고 영원은 경찰서로 가게 되고 정아도 석균이 잠든 사이 집에서 나와 경찰서로 향하게 되는데 다행히 경찰서에 영원이 아는 사람이 있었고 희자는 아무 일 없이 경찰서를 나올 수 있게 되는데 난희는 여전히 영원이 못마땅하고 희자는 정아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싶다고 고집을 부리고 완은 불안하지만 어쩔 수 없이 키를 정아에게 넘겨주는데
너무 좋다. 살 것 같아.
기분 좋은 희자는 노래를 흥얼거리며 살 것 같다고 말한다. 그 모습을 보던 정아는 너만 죽으면 나는 어떻게 하냐며 희자에게 화를 내고 희자는 깨진 전구도 혼자서 못 갈고 의사가 망상있다고 그러고 이러다 치매 걸리면 우리 착한 민호도 결국엔 화내고 지치겠다 싶어서 그냥이라고 말한다. 차 안에 이들은 희자가 죽으려고 했다는 사실에 만감이 교차하는데 그러던 중 석균에게 전화가 오고 꺼버리라는 정아 말에 차 안에 모든 이들은 웃는다. 석균이 해외 일주 안 가면 어떻게 할 거냐는 완의 물음에 정아는 이혼하든지 가만 안 둔다고 말하고 차 안에 모두는 잘한다며 통쾌해한다. 한편 민호는 희자가 죽으려고 했던 사실을 알게 되고 희자 집 CCTV 영상을 확인하고 있는데
근데 우리 엄마 정말 괜찮을까 이모?
정아에게 전화가 오고 엄마가 괜찮을지 걱정된다고 말한다.
그냥 울컥해서.
정아는 늙으면 가끔 그런 생각을 한다며 민호를 안심시키고 민호는 CCTV를 통해 엄마의 일상을 지켜보며 미안함에 눈물을 흘리는데 한편 마크가 찍어준 정아 사진을 보고 영정 사진을 찍기 위해 난희 희자 영원 충남 쌍부는 마크를 찾아가게 된다. 그러나 화장한 얼굴은 사진을 찍지 않는다고 마크는 말하고
찍어 그냥.
충남은 공들여서 화장을 했는데 왜 못 찍냐며 따진다. 마크는 자연스럽게 하면 찍어주겠다고 말하고 영원은 어린 놈이 찍으라면 찍지 말 길을 못 알아먹는다며 화를 내고 완은 마크가 노인들의 자연스러운 얼굴을 찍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준다. 충남은 고생하며 살았는데 영정 사진까지 맨 얼굴로 초라하게 액자에 걸려야겠냐며 따지고
우리는 평생 화장할 일이 없었던 사람들이야. 우리가 논일하고 밭일하고 장사하고 너 내가 얼마나 고생을 하고 산 줄 알아? 나 중졸이야. 근데 죽어서 영정사진까지도 맨 얼굴로 초라하게 액자에 걸려야겠냐? 그리고 자식아, 네 엄마도 너한테 말을 안 했어도 화장이 얼마나 하고 싶었겠냐?
한국에서는 나이 먹은 게 자랑이며 맨얼굴로 초라하게 사진을 찍을 수 없다고 말한다.
네가 자식아 지금 그걸 모르면서.
그 말을 듣던 마크는 뒤에 앉아있던 쌍분을 보게 되고 카메라를 들어 사진을 찍는데 그 사진이 마음에 들었던 마크는 이들의 사진을 찍기로 한다. 잠시 후 석균까지 찾아오고 모든 촬영은 마무리가 되고 전체 사진을 찍게 되는데 이 모습을 지켜보던 완은 영원할 것 같던 이 순간이 끝나는 날이 올까 믿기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게 된다. 정아는 첫째 딸을 입양했다. 시어머님의 구박으로 두 번이나 유산하게 되고 심한 임신 중독에 걸려 아이를 가질 수 없었기 때문이다. 교수와 결혼을 하게 되고 행복할 줄만 알았던 첫째 딸은 남편에게 계속 폭행을 당하며 살고 있는데 이 사실을 몰랐던 정아는 델마와 루이스 영화를 보며 세계 일주를 꿈꾸고 석균에게 세계 일주를 가자고 말하는데 석균은 자기 죽으면 집 팔아서 세계 일주를 가라며 핀잔을 주고 그 모습을 본 정아는 엄마처럼 고생만 하다가 병원에 갇혀 죽기 싫다며 새처럼 훨훨 날아서 죽더라도 길 위에서 죽을 것이라고 말한다. 마음이 상한 정아는 밖으로 나오고 갈 곳이 없었던 정아는 희자를 만나 엄마가 있는 요양병원으로 향하게 되는데 디어마이프렌즈 3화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나요? 이들은 서로에게 기대고 또 기대며 살아가죠. 이야기 나누고 싸우고 화해하고 그렇게 친구라는 이름으로 이 복잡하고 외로운 세상을 함께 건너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 회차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상처는 꺼내야 치유가 되고 인생은 나이 들었다고 멈추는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용히 물어요. 당신은 지금 누구에게 마음을 열고 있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